고마우신 구독자님들, 오늘도 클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병원에 가서 혈액검사 해보신 적 다 있으시죠? 주로 어떤 검사 하시나요? 대부분 뭐 혈당이라든가 또는 간 기능 수치라든가 또 콜레스테롤 수치, 이런 것들을 많이 보실 겁니다. 그런데 이런 수치 말고 오늘 제가 말씀드릴 아주 특별한 수치를 하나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 주위에서 이런 분들 보신 적 있을 겁니다. 혈압도 높지 않고요, 또 혈당도 정상이고 또 콜레스테롤도 정상이고 특별한 게 없는데 갑자기 뇌졸중이 생기거나 또는 혈관이 막혀서 심근경색증이 생기는 경우를 본 적이 있을 겁니다. 실제적으로 통계에서도 그런 경우가 많이 있는데요. 이것이 과연 왜 그러는 것일까요? 바로 이러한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뭐 당뇨라든가 고혈압이라든가 콜레스테롤이라든가 이러한 것 이외에도 혈관을 망가뜨리는 아주 중요한 혈관 건강 위험인자가 있다는 것이죠. 근데 그것을 우리가 평소에 검사를 하지 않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신 분들 꼭 검사 한번 해보시고 그 수치까지 떨어뜨려 놔야 좀 더 마음을 놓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 수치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호모시스테인이라는 수치입니다. 많이 생소하실 텐데요. 오늘은 제가 이 호모시스테인이 어떤 물질인지, 그리고 또 이것이 높을 때 어떤 위험이 올라가는지, 그리고 또 어떻게 관리해야 되는지, 어떤 영양소를 먹으면 이 수치가 떨어지는지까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 보시는 분들 혹시 종합검진표를 보셔서 그 수치 중에 호모시스테인 수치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셔서 있으면 수치를 적어주시고요. 없으면 없다라고 꼭 댓글로 달아주시면 많은 분들한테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꼭 댓글 부탁드리고요. 오늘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교육하는의사 가정의학과 전문의 이동환입니다. 호모시스테인, 이름이 좀 많이 낯설죠? 이 호모시스테인이라는 물질은 사실 우리 몸에서 자연스럽게 생기는 물질입니다. 우리가 음식을 먹으면 특히 단백질 속에 들어있는 이 메티오닌이라는 성분이 있습니다. 이 아미노산이 대사되는 과정에서 나오는 부산물이죠. 원래는 이게 나왔다가 다른 아미노산으로 바뀌면서 바로 떨어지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 몸속에서 이런 대사 과정이 잘 잘못돼서 이루어지지 못하게 되면 중간 산물인 이 호모시스테인 수치가 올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혈액에 쌓이게 되는데요. 근데 이 호모시스테인이 혈액에 쌓이면 어떤 문제가 일어나느냐, 이것이 바로 문제입니다. 바로 이 호모시스테인은요, 혈관의 안쪽을 긁어내듯이 혈관벽을 손상시킨다는 게 가장 큰 문제입니다. 자, 콜레스테롤이 높아도 혈관벽이 튼튼하면 사실 큰 위험이 없을 수도 있거든요. 근데 호모시스테인이 높으면 혈관벽에 상처가 생기고 거기에 염증이 생기면서 거기에 콜레스테롤이 들러붙으면서 결국 동맥경화로 진행되는 경우가 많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콜레스테롤 수치가 정상이더라 하더라도 호모시스테인 수치가 높으면 혈관에 대한 위험성도 걱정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이 호모시스테인에 관련된 연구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데요. 대규모 연구에 따르면요, 호모시스테인 수치가 오 단위만 올라가도 전체 사망 위험이 삼십 퍼센트 이상 올라간다는 보고가 있었습니다. 또 중국에서 진행된 이만 명 규모의 연구에서는요, 이 호모시스테인을 낮추는 그런 영양소를 충분히 먹었더니 뇌졸중 위험이 이십일 퍼센트나 줄어들었다고 나와 있고요. 또 다른 메타 분석에서는 이 호모시스테인이 오 정도가 올라가면 치매 위험이 자그마치 십이 퍼센트 이상 증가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호모시스테인을 낮추면 낮출수록 혈관 건강에 도움이 된다는 것, 또 치매 예방에 도움이 된다는 것이 점점 밝혀지고 있는데요. 또 실제로 노인들한테 이 호모시스테인을 낮추기 위한 영양소들을 충분하게 줬더니 뇌 엠알아이에서 뇌가 위축되는 속도가 확 줄어들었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자, 이 정도면은 이 호모시스테인 수치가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우리 꼭 챙겨야 할 생존 지표라고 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이 호모시스테인을 어떻게 낮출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이야기를 좀 드려보려고 하는데요. 사실 우리 콜레스테롤 낮추려면 약을 먹어야 되고, 그렇죠. 그리고 또 혈압이나 당뇨 이런 것도 다 약으로 처방을 해서 치료를 해야 되는 거죠. 근데 이 호모시스테인 수치는요, 높게 나왔을 때 약을 쓸 것이 없습니다. 즉, 약으로 낮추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럼 뭘로 낮출까요? 바로 너무나도 흔하고 너무나도 값싼 이 영양소입니다. 여러분들 다 아시는 바로 엽산입니다. 엽산 많이 들어보셨죠? 이 엽산 우리 몸에 꼭 필요한 필수 영양소죠. 이 엽산은 비타민 B의 일종입니다. 비타민 B가 여덟 가지가 있죠. 그 중에서 비타민 비 구 번을 엽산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엽산이 몸속에 충분하면 호모시스테인 수치가 떨어지는 걸로 되어 있고요. 엽산이 부족한 사람들이 호모시스테인 수치가 올라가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또 그뿐 아니라 나머지 두 가지가 더 있는데요. 바로 비타민 비 육 번, 또 비타민 비 십이 번입니다. 그래서 세 가지, 육 번과 구 번과 십이 번, 이 세 가지를 충분하게 몸속에 보충을 해주면 호모시스테인 수치를 떨어뜨릴 수 있는 것으로 되어 있죠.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역시 엽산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미국에서는 이런 세 가지 영양소를 잘 섞어서, 예, 그것을 상품화시켜서 호모시스테인 떨어뜨리는 영양소라고 해서 이렇게 선전을 하기도 했었죠. 근데 사실 중요한 거는, 어, 비타민 B군 여덟 가지 다 한꺼번에 먹어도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흔히 먹는 비타민 B군이 풍부한 영양소들, 영양제 많죠. 그런 거 하나 정도 충분하게 드셔도 떨어뜨릴 수 있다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이 호모시스테인 수치는 어떤 분들한테 많이 올라갈까요? 자, 어떤 분이 더 주의하셔야 될까요? 자, 일단 부모님과 형제 중에 심장병이나 뇌졸중 병력이 있으신 분들 꼭 확인해 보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흡연이나 음주를 많이 하시는 분들, 또 만성 신장질환이 있으신 분들, 또 사십 대 이후에 중년이라든가 노년층인 분들은 나이가 들어가면서 점점 호모시스테인 수치가 올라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영상 보시고 나서 뭘 해야 될까요? 그렇습니다. 일단 검사 결과지, 검사하신 결과지 한번 꼭 펼쳐놓고 하나하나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뭐 당뇨 수치라든가 또는 뭐 신장 기능 수치라든가 간 기능 수치, 뭐 또는 뭐 갑상선 호르몬 수치 이런 것들 쭉 있을 겁니다. 그것 말고 바로 이 수치, 호모시스테인 수치가 있는지 꼭 확인하십시오. 그런데 이 검사가 사실은 기본 검진에서는 포함이 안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정말 돈을 많이 들이셔서 많은 검사하신 분들한테는 이 수치가 있을 수 있고요. 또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아마 이 수치를 검사하지 않으셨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꼭 검사 결과지 확인하셔가지고요, 나는 이 수치가 있다 없다 꼭 댓글로 어, 적어주시고요. 만약에 있으신 분들은 수치가 얼마나 되는지 꼭 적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만약에 없으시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렇죠. 병원에 가셔서 일반적인 혈액 검사를 하실 때 꼭 요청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호모시스테인 수치도 같이 검사해달라고 요청을 하셔서 그 수치도 꼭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그리고 큰 병원 같은 경우는 검사를 할 때 피를 뽑아서 바로 원심분리를 해서 하게 되는데, 만약에 이 병원에서 검사하지 않고 어디 위탁하는 경우 있잖아요. 좀 작은 병원인 경우에. 그런 경우에는 이 원심분리를 빨리 해놓지 않으면 호모시스테인 수치가 높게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도 꼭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렇다면 이 호모시스테인 수치 얼마가 정상일까요? 바로 오에서 십오까지가 정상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혈관 건강을 위해서, 그리고 여러 가지 치매 예방이라든가 또, 어, 심근경색증, 뇌졸중 예방을 위해서는 십 이하로 낮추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가장 좋은 거는 구 이하로 낮출 수 있으면 제일 좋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본인의 수치가 십 이상이라면, 뭐 십오가 넘지 않더라도요, 뭐 십삼, 십이 뭐 이 정도 된다면 그냥 정상 범위에 있다고 그냥 두지 마시고요. 꼭 엽산이라든가 또는 비타민 비 육 번, 비 십이 번 같은 걸 충분히 챙겨 드셔서 수치를 구 이하로 낮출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사실 이 검사를 제가 옛날에 병원을 운영할 때부터 거의 한 이십 년 전부터 해왔던 검사고요. 그리고 그때부터 많은 환자들한테 그 호모시스테인 수치를 낮출 것을 많이 권장을 드렸던 수치입니다. 근데 아직도 이것을 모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것 같아서 오늘 제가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엽산과 비타민 비 육 번, 비 십이 번 이 세 가지가 호모시스테인 수치를 낮춘다고 했는데요. 그러면 어느 정도 용량을 먹어야 될까요? 엽산 같은 경우는 하루에 사백에서 팔백 마이크로그램 정도, 그리고 비타민 비 십이 번인 경우에는 하루에 약 오백에서 천 마이크로그램 정도, 그리고 비타민 비 식스인 경우는 십에서 이십오 밀리그램 정도를 충분히 드시면 이 수치를 떨어뜨리는 데 큰 도움이 되고요. 보통 이렇게 드시고 나서 한 이, 삼 개월 후에 다시 한번 혈액 검사를 해서 호모시스테인 수치가 얼마나 떨어지는지를 확인해 보시면 정말 좋겠습니다. 그리고 호모시스테인 수치를 떨어뜨리기 위해서 일부러 엽산만 있는 제품, 또 비 식스, 비 트웰브만 있는 제품을 선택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비타민 B군이 여러 가지가 다 풍부하게 들어가 있는 요즘에 종합영양제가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 선택해서 드시면 충분하게 이런 수치를 떨어뜨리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런 말씀을 드리면 또 많은 분들이 제품을 꼭 찍어서 알려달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많은데, 사실 저희가 오픈된 공간에서 이 광고법상 제품을 딱 추천드리기가 어려운 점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만든 것이 바로 네이버 밴드 건행모입니다. 아래 설명란 더보기란 보시면 거기 들어와셔서 어, 서로 소통할 수 있는데요. 거기 들어오시면 여러 가지 질문에 대해서 제가 답변 드리고 있으니까 꼭 들어와서 보시고요. 그리고 또 여러 가지 이러한 훌륭한 제품들을 또 저희가 공동구매도 하고 있으니까요. 꼭 건행모 밴드에 들어오셔서 확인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숨겨진 이 혈관질환의 위험인자, 또 치매 위험인자인 호모시스테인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호모시스테인 수치는 우리가 평상시에 잘 안 챙기죠. 그리고 의사 선생님들도 꼭 검사하라고 권하지도 않고요. 하지만 이것은 스스로 한번 꼭 챙기셔서 검사해 보시면 좋고요. 또 검사가 귀찮다면 그냥 엽산, 그다음 비타민 비 식스, 비 십이가 충분한 영양소를 충분히 매일매일 꾸준히 드신다면 수치를 높이지 않고 잘 유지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우리가 호모시스테인으로부터 우리 몸을 보호하고 치매를 예방하고 혈관을 건강하게 지킬 수 있도록 노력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구독자님들 모두 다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